안녕하세요. 닌자냥입니다. 영영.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섹시해.
슬립 같은 거 살 거야?
저요? 아니요, 전 좀 실용적인 거 사야 하기 때문에.
속옷 살 거야? 속옷?
네. 속옷이나
코르셋?
뭐 이런 거? 입을 수 있을 만한 거.
아, 오케이.
사실 뭐 이런 거 사고 싶지만
비쌀 것 같은데.
비싸고 입을 일도 없습니다, 저희. <laughs>
오케이.
만들어야 되나?
아니요, 근데 실용적으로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실용적인 거요?
Yes.
어차피 앞에서는 못 입어보겠죠.
아, 그렇지.
<laughs>
아, 오늘 입어보고 사는 겁니까?
아, 입어보고 사야죠.
아, 오케이, 오케이.
속옷은 꼭, 꼭 입어보고 사요.
오케이.
아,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좋은 부티크 속옷은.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세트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오케이.
이거는 입고 치마 입고 나와도 되겠는데?
얼마입니까? 가격 얼마입니까?
가격이요? 가격은 안 적혀 있는데요?
아, 안 적혀 있을까?
여기는 가격이 안 붙어 있어요. 무서운 곳이죠. 검은색 찾았어요. 이건 245불.
후. 245불? 똑같은 거야?
이거 똑같은데 색깔 다른 거.
오케이.
저는 근데 블랙을 입어보겠어요. 사이즈를 몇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건 잠옷인가요? 드레스인가? 밖에서 입는 건 아니죠?
밖에서 입어도 될 것 같은데요?
파티 같은 날?
여름에는? 네, 파티 같은 데 가면은 귀여울 것 같아요.
파티 같은 날? 오케이. 속옷은 아니네.
속옷으로 뭐 집에서 입어도 되긴 하는데
슬립. 슬립.
She wants the poofy dress and like.
귀여워. 근데 이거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물어봐야 비쌀 것 같습니다.
이거 비쌀 것 같은데?
어? 세일 중이에요.
근데 왜 가격이 안 써있나요?
이거는 295불. 여기는 세일 중이네.
어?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
네. 굉장히 300 이하요?
300 이하로 조져주십시오. 예.
<laughs> 300 이하 아주 감사하죠.
그지.
네. 엄청난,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 금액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조회수 한 1000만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그리고 이게 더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짧은 거.
귀엽습니다.
이거는 가격 안 써있네? 이거 그렇게 안 비쌀 것 같아.
<laughs> 안 써있습니까? 오케이.
저는 일단 다 입어보면 <laughs> 못 사도 입어보면.
아, 오케이. 다 입어봐야 돼. 다 입어봐야 돼.
가격을 모르지만 300 살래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좋아요.
너무 신난다.
계산하기로 했어?
네.
오케이.
You're all set. Thank you so much. Thank you. Have a good one.
So we're getting the white set?
Thank you.
예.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네요. 제가 다음에 입고 만날게요.
아니, 안 입고 만져.
<laughs>
속옷이, 아니, 속옷 아니야.
속옷은 속옷인데 약간 top으로 입을 수 있는 속옷? 그래서 샀어요. 속옷으로도 입고. 그럼 오늘 뭐 끝인가요? 아니면은 아, 네.
아닙니다. 커피 한 잔 하시죠.
저의 이름은 지우이고요. 그리고 지금 대학원 다니고 있습니다. 대학원은 헌터 컬리지라고 전공은 상담 전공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학교에서 일하는 Hey girl. <laughs> Bye. <laughs> 친구를 만났습니다. 아, 놀이터 갈까요? 닫았나? 좋아하는 브랜드요? 좋아하는 브랜드는 굉장히 많은데 뭐 좀 대중적인 거라고 치면은 드리스 반 노튼도 굉장히 좋아하고, 이 스커트가 드리스 반 노튼 거예요. 미우미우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좀 덜 대중적인 거로 가면 요즘엔 샌딜리앙 정말 정말 사고 싶고요. 아니면 슈슈통? 오늘 고른 브랜드는 Fleur du Mal. 원래 좀 란제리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란제리가 이게 꼭 생활에 필요한 물품이 아니잖아요. 그런 섹시한 란제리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제 돈 주고는 잘 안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런 좋은 기회를. 평소에는 속옷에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은 아닌데 정말 그러고 싶은 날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오늘 되게 뭔가 나만 알 수 있는 예쁜 것을 입겠다. 아무도 모르지? 히히.
쳐다보는.
선생님이 아니고 학교 상담사로 거기 있으면서 아이들 상담만 하는 거고 뭐 특별한 과목을 가르치진 않아요. 근데 레슨은 할 때도 있어요. 뭐 감정에 대한 레슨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사회 정의라든지 아니면 성적 지향 이런 거에 대해서 아이들과 토론하고. 네. 그래서 와! 날라가고 있어요.
어유, 상품 떨어졌죠?
안 돼!
오늘의 속옷. 바람이
미국은 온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 16살 땐가? 유학 왔죠. 네. 혼자서 왔어요. 사실 처음에는 캐나다에 갔었어요. 근데 캐나다에 있다가 제가 캐나다에서 적응을 잘 못했어요. 그 동네도 되게 작고 그 사람들이 굉장히 인종차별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위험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미국으로 옮기게 됐고, 그때 미국으로 왔을 때 로드아일랜드라는 미국에서 제일 작은 주가 있거든요. <laughs> 아무도 모르는. <laughs> 거기서 학교를 졸업하고 필라델피아 가서 네, 대학교를.
대학을 그때도 심리
저는 선생님이 하고 싶었는데 어렸을 때부터 하다 보니까 애들이랑 이제 시간도 보내고 그런 미국에 있는 공립학교에 가다 보니까 그때 약간 상담이 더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가르치는 것보다는. 란제리 <laughs> 왜 그런 질문을 하시죠? <laughs> 상담하는 사람은 란제리 하면 안 되나요?
아,
<laughs>
원래는 그런 게 또 뭐 하고 싶은 얘기 있나요?
아니요, 딱히 없는데 물어보실 거 있나요?
딱히 없어.
<laughs>